안녕하세요. 라이프에이드의 차민기입니다. 오늘은 턱관절 장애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턱관절 장애는 간단히 말해 말을 하거나 음식을 씹거나 하품을 하는 등 턱을 움직일 때 통증, 소리, 움직임 장애 등 문제가 생긴 것을 의미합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턱 움직임에 관련한 통증, 그리고 움직임 제한으로부터 시작해서 심한 두통, 어지럼증, 치통, 심지어 어깨와 목 통증, 골반 틀어짐까지 유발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턱관절 장애의 원인은 매우 다양한데 크게 턱관절 자체의 문제와 상부 경추의 문제가 있는 경우로 나뉠 수 있고, 일부 특수한 경우에는 골반이나 어깨 같은 다른 관절들의 문제도 해결해줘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늘은 이 중 턱관절 자체의 문제와 상부 경추 문제에 도움이 되는 운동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턱관절은 매우 섬세하고 복잡한 기전으로 움직이는 관절로 수많은 근육들이 정교하게 수축하고 이완하면서 움직이게 됩니다. 여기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근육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턱뼈 아래쪽에 붙어있는 이복근은 아래 턱뼈를 아래 안쪽으로 당겨서 입을 벌리게 만들고, 턱관절 하악두에 붙어있는 상하부 외익상근들은 턱관절을 앞으로 당겨서 부드럽게 벌어지도록 합니다. 그리고 교근과 측두근은 하악골을 위로 당겨서 입을 다물게 만들고, 상부 외익상근은 턱관절을 앞뒤로 움직이게 합니다. 만약 이런 근육들 사이의 균형이 무너지면 어떻게 될까요? 턱을 벌리고 닫고 좌우로 움직이게 하는 근육들이 제 기능을 못하거나 불균형이 생기는 경우 정교하게 맞물려 있는 관절과 인대는 점점 손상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이러한 불균형은 목이 틀어져 있거나 거북목이 있는 경우에 나타나기 쉬운데, 지금 한번 목을 위아래로 움직여 보시면 턱이 자연스럽게 움직여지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위로 쳐다보면 턱이 열리고 아래로 쳐다보면 닫히고 앞으로 빠져나옵니다. 해부학적 구조상 목의 움직임에 따라 턱관절 주변 근육들도 같이 수축하기 때문에 목의 체형도 턱관절에 강력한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근본적으로 턱관절 장애를 치료하기 위해서는 턱관절 주변 근육의 불균형뿐만 아니라 거북목이나 일자목 같은 체형들, 그리고 목 체형에 강력한 영향을 주는 어깨 부위까지 모두 해결해줘야 하는데, 이러한 불균형 유형들은 굉장히 다양할 뿐만 아니라 상당히 복잡해서 오늘은 이런 원인들과 상관없이 턱관절 장애의 증상을 완화시킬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턱관절을 본격적으로 교정하기 앞서 본인이 턱관절에 문제가 있는지 체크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귓구멍에서 1.5cm 정도 앞쪽에 살짝 패인 곳에 양손 검지를 대고 턱을 살짝 벌렸다가 다물면서 턱관절이 움직이는 걸 느껴줍니다.
턱관절이 움직이는 게 잘 느껴지는 부위에 손가락을 대는 게 중요합니다. 제대로 위치를 찾았으면 이번엔 턱을 최대한 벌려주는데 이때 한쪽만 튀어나오는지 아니면 양쪽이 동시에 튀어나오는지 확인합니다. 만약 오른쪽만 튀어나오거나 오른쪽 왼쪽이 순서대로 튀어나온다면 턱관절이 틀어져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서 이번엔 입을 최대한 벌려서 손가락을 넣어보는데 손가락이 2개 이상 들어가지 않거나 소리가 들리거나 통증이 느껴진다면 턱관절 장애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총 두 가지 검사를 진행했을 때 하나라도 양성 반응이 나타났다면 턱관절 장애가 있을 가능성이 높으니 지금부터 알려드릴 관리 방법을 꼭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턱관절 관리의 핵심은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턱관절 주변 근육들을 부드럽게 풀어준 다음 턱관절을 벌리는 패턴을 교정하고 턱관절이 제 위치에 있을 수 있도록 턱관절 지구력 운동을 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특히 턱관절이 불편하신 분들은 계속 턱관절 문제를 의식해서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지 확인해 보려고 일부러 턱을 크게 벌려보는 습관이 있는데 이는 문제를 더욱 악화시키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소리가 나고 통증이 생기는 범위까지 턱이 벌리지 않도록 하는 것이 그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만약 지속적으로 문제를 악화시킨다면 아무리 운동을 열심히 따라해줘도 턱관절이 좋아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선 긴장된 근육을 풀어주는 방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교근부터 풀어보겠습니다. 우선 의자에 앉아서 손끝을 턱 가장 뒤쪽에 놓고 앞뒤로 천천히 풀어줍니다. 앞뒤로 풀어줄 때 근육이 살짝 튕기는 듯한 느낌을 느끼면서 천천히 풀어줍니다. 어느 정도 풀린 게 느껴지면 약간만 더 위쪽으로 이동해서 똑같이 반복해서 풀어줍니다. 30초씩 3세트 반복해줍니다. 바로 이어서 측두근도 풀어보겠습니다. 엄지손가락을 세워서 귀 바로 위쪽 옆통수 부위를 부드럽게 압박해줍니다. 그리고 압박을 유지한 채로 앞뒤로 움직이면서 천천히 풀어줍니다. 어느 정도 풀린 게 느껴지면 손을 좀 더 앞쪽이나 뒤쪽으로 옮겨서 똑같이 반복해서 풀어줍니다. 30초씩 3세트 반복해줍니다. 세 번째로 이복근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턱 모서리 바로 아래 손가락 끝을 살짝 넣어줍니다. 이때 손가락 끝에서 살짝 딱딱한 부위가 만져질 텐데 이 부위를 위아래로 천천히 마사지해줍니다. 뻐근한 부위가 전부 풀릴 때까지 계속 반복해서 풀어줍니다. 어느 정도 풀린 게 느껴지면 이번엔 손을 턱 안쪽 중앙 부위에 놓고 딱딱한 부위를 찾아줍니다. 그리고 뻐근한 부위가 부드럽게 풀릴 때까지 천천히 좌우로 마사지해줍니다.
각각 20초씩 3세트 반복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외익상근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귓구멍 앞으로 손가락을 이동시켜보면 딱딱하게 만져지는 뼈가 있는데 그 밑에 쏙 들어가는 부위에 손가락을 놓고 꾹 눌러줍니다. 꾹 눌러준 채로 쭉 밀어줍니다. 그리고 턱을 천천히 벌려주고 5초 정도 유지합니다. 이렇게 5초씩 8세트 정도만 반복해줍니다. 지금까지 턱관절 주변 핵심 근육들을 모두 풀어줬는데 지금 다시 턱을 벌려보시면 훨씬 부드럽게 턱이 벌려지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하지만 여태까지 주변 근육들이 뭉친 채로 잘못된 패턴으로 턱관절을 써왔기 때문에 다시 근육이 뭉쳐지지 않기 위해서는 반드시 턱관절 패턴을 교정해주는 게 좋습니다. 턱관절이 안 좋은 분들은 대부분 이렇게 턱을 안으로 넣으면서 턱을 벌리게 되는데 이건 턱관절에 전단력을 발생시켜 관절에 상당한 스트레스를 주기 때문에 꼭 교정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턱을 벌릴 때 아래 턱뼈를 살짝 앞으로 내밀면서 벌려주는 겁니다. 부드럽게 앞으로 내밀면서 쭉 벌려줍니다. 평소에 하던 패턴이랑 달라서 처음에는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평소 턱을 벌릴 때 반드시 이런 패턴으로 벌려주는 게 좋습니다. 처음 보여드렸던 것처럼 턱을 안으로 밀어 넣으면서 입을 벌리게 되면 턱관절 조직에 상당한 스트레스를 주기 때문에 꼭 턱을 벌릴 때 항상 이렇게 의식해서 살짝 앞으로 내밀면서 벌려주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약해진 외익상근을 활성화시키고 강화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양 손가락을 턱 중앙에 놓고 그대로 수평 방향으로 밀어줍니다. 한쪽으로 쏠려서 밀어주지 않도록 주의하고 그대로 밀어줍니다. 그리고 손이 누르는 힘에 저항해서 부드럽게 턱을 앞으로 내밀어줍니다. 턱을 벌리지 말고 그냥 그대로 미끄러지듯이 움직여줍니다. 이렇게 억지로 턱을 강하게 내밀지 않도록 주의하고 부드럽게 밀어줬다가 천천히 돌아옵니다. 이 운동의 핵심은 외익상근을 손가락 힘에 저항해서 운동시키는 것이기 때문에 천천히 부드럽게 버티면서 돌아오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총 12번씩 4세트 반복합니다.
지금까지 턱관절 장애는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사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턱관절 장애를 유발하는 원인은 매우 다양하고 복잡해서 목뼈부터 어깨, 심지어 골반까지도 고려해야 합니다. 그래서 턱관절 장애를 제대로 치료하기 위해서는 촉진도 해보고 사진도 찍어보고 다양한 테스트를 진행해서 몸 상태에 맞는 진단 치료를 진행해야 하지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의 몸 상태를 제가 직접 확인할 수 없고 오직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턱관절 장애가 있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사실만 알기 때문에 현 상황에서는 최선의 정보 전달을 위해 대중적이고 필수적인 정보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하지 못하더라도 증상은 상당히 좋아질 수 있고 악화를 예방하는 차원에서는 많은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유익했다면 주변 친구와 가족분들에게 공유해주세요. 감사합니다.